주말 아침 하나님의 행복의 소리 라온큐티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할 말씀은 여호수아 11장 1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가나안 중앙과 남부의 정복 소식을 들은 북부의 가나안 족속들은 연합해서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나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붙여주셔서 모든 지역을 정복하게 하십니다. 하솔왕 야빈이 이스라엘의 정복 소식을 듣습니다. 그는 북부의 우두머리로서 북부의 모든 족속에게 사람을 보냅니다. 북부의 족속들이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나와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메롬 물가에 함께 진을 치고 있습니다. 해변의 수많은 모래 같은 많은 연합군들. 여호와께서 다시 여호수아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십니다. 그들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일 이맘때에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 넘겨주어 몰살시키리니 너는 그들의 발 뒷발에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사르라. 여호수아는 모든 군대와 함께 메롬 물가로 가서 갑자기 습격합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셨기에 그들을 격파하고 그들을 추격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죽이고 하나님의 명령대로 그들의 발뒷발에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여호수아는 불사릅니다. 하솔은 북부의 우두머리였습니다. 여호수아는 다시 돌아와서 하솔을 취하고 그 왕들과 그 가운데 모든 사람들을 칼날로 쳐서 진멸하여 호흡이 있는 자는 하나도 남기지 않고 하솔을 불사릅니다. 그리고 하솔을 제외하고 산 위의 성읍들은 불사르지 않습니다. 그 성읍들의 모든 재물과 가축은 탈취하고 그리고 호흡이 있는 모든 사람들은 칼날로 죽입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또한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명령한 것이며 여호수아는 하나도 남기지 않고 그대로 다 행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여호수아를 통해서 가나안 온 땅을 점령하시고 이스라엘의 지파의 구분에 따라 기업으로 줌으로써 그 땅에 전쟁이 그칩니다. 적용을 위한 나눔의 시간. 이 시간에는 메롬 물가에서의 승리에 대해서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계속된 전투와 계속된 승리. 그런데 이번에는 조금 다른 듯합니다. 북부의 모든 나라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대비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처음 여리고와의 싸움에서도 물론 대비했겠지만 요단강을 건넌 후에 그들의 승리의 발걸음에 가나안 족속들은 이스라엘에 대해서 단순히 이제는 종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단단히 대비하고 나왔을 북부 가나안 족속의 연합, 그 수에 대해서 오늘 말씀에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거느리고 나온 군사들이 해변에 수많은 모래 같고 말과 병거도 심히 많았으며 모든 왕들이 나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여전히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일 이맘때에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 넘겨주어 몰살시키리니. 승리의 약속을 주시는 하나님. 여호수아는 그 약속을 믿고 나아감으로써 승리를 쟁취합니다. 오늘 말씀에 상징적인 구절이 하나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는 아낙 사람들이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고, 아낙 자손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모세가 지도자였을 당시에 정탐꾼을 파송했을 때 정탐꾼들을 벌벌 떨게 했던 자손들입니다. 그런데 오늘 그들을 이스라엘 땅에 하나도 남기지 않았다고 말씀함으로써 전쟁의 승리를 그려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인 가나안 땅을 정복해 나갈 때에도 수많은 적들이 몰려왔듯이 하나님 나라를 향한 우리의 여정 가운데에도 수많은 적들이 존재합니다. 우리를 무너뜨리려는 위협들은 많아지고 강력해질지언정 결코 약해지지 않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향해 수많은 적들이 몰려왔듯이 말입니다. 나를 두렵게 하는 상황들, 신앙으로 극복하기도 힘든 무거운 짐들, 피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피했다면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여호수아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미 이것을 경험했습니다. 그들이 처음 봤던 아낙 자손을 40년 후에 다시 보았습니다. 그동안 그렇게 떠돌아다녔다는 것이죠. 내가 신앙의 두려움들, 신앙 성장을 가로막고 하나님 나라의 여정을 가지 못하게 하는 상황을 피한다면 다시 내가 되돌려 성장한다 해도 똑같은 상황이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아니, 더 힘들게 우리에게 다가올 수도 있죠. 다시 말해서 내가 넘어지는 상황을 정확하게 알고 다시 나를 유혹해 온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할 수 있는 최선은 맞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요구한 것이 바로 그것이죠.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내일 이맘때에 너에게 넘겨줄 것이다. 가서 싸우라. 가서 싸우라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지금 내가 맞서야 될 나를 두렵게 하는 것들이 무엇이 있습니까? 이만큼 감당하기 어렵다는 무거운 짐이 무엇입니까? 저에게는 매일 똑같은 어려움이 찾아옵니다. 매달 그렇죠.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피하거나 감당해야겠다는 다짐도 없습니다. 그렇게 제 자리를 지키며 나갈 때 어느새 어려움은 사라져 있었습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군사로서의 자리를 지켰듯이 우리의 믿음의 자리를 고수하는 것, 찾아오는 어려움들, 유혹들, 그러한 모든 것 가운데서 내 신앙의 자리를 벗어나지 않는 것이 내가 해야 될 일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십시오. 여호수아의 정복전쟁을 통해서 아낙자손이 이스라엘 땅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 당시에 여호수아의 고백을 보십시오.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시면 그들은 우리의 밥이라고 고백했습니다. 여호수아의 고백대로 그 앞에서 아낙자손이 사라졌습니다. 여호수아는 다시 이렇게 말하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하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기억하십시오. 그 어떤 존재보다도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항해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바다에 풍랑이 없으면 바다가 아니죠. 늘 풍랑은 있습니다. 그저 묵묵히 가십시오. 신앙의 자리를 지키며 가십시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로 가십시오. 하나님이 함께하심을 믿고 다가오는 모든 상황을 나의 밥이다라고 여기며 감당하십시오. 그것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케 하는 절호의 기회로 다가올 것입니다. 적용을 위한 기도의 시간. 인생의 항해에 언제나 있는 파도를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운전대를 잡고 계시는 하나님만을 믿고 담대하게 감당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에게는 승리밖에 없음을 기억하고 하나님만을 두려워하며 신앙의 길을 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인생에 아낙자손은 늘 있습니다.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면 그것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라온큐티 마치겠습니다.